자, 34번. <clears throat> 서로 다른 두 양수 xy의 지표는 모두 1이고 로그 y의 가수가 로그 x의 가수 이놈을 두 배 해야 나온대요. 가수란 아까 뭐랬지? 뭐랬지? 가수란 짜증나는 놈이라 그랬어. 꼴 보기 싫은 놈. 그럼 그 놈을 없앨 수 있게 가야 될 거 아니야. 이놈의 가수를 얘를 두 배만 하면 맞춰줄 수 있어. 로그 x 두 배 하면 로그 x의 가수가 두 배가 되겠지. 이놈 가수가 두 배가 될 테니까. 정리가 될 거 아니야, 그치? 가수 두 배 한 놈이랑 이놈의 가수랑 똑같으니까 빠져서 사라지고 정수만 남아요, 정수. 정리를 하면 로그 x제곱을 y로 나눈 게 정수가 나온다는 거지. y분의 x제곱이 10의 n승. Y로 정리하면 뭐냐? 10의 n승분의 x제곱 뭐 요렇게 나오겠네. N이 얼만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y는 x제곱의 형태로 잡혀야 된다는 게 중요한 거야. Y는 x제곱의 형태로 잡혀야 된다라고. 내가 무슨 얘기 했었는지 기억이 할려나 모르겠네. 이렇게 가수가 두 배가 되면은 y의 숫자 모양은 x제곱의 숫자 모양하고 같다. 예를 들어 봐봐. 문제에서 뭐까지 나왔냐면 둘 다 지표가 xy는 지표가 1이니까 두 자릿수야. Xy는 두 자리인데 내가 숫자 하나 넣어볼게. X가 20이면은 y는 x제곱의 숫자 모양 얼마니? 400이지. 400을 두 자리로 표현한 40이 됩니다. 그러면 x에다가 30을 넣으면 y는 30을 두 자리로 표현하면 900이잖아. 제곱하면 y는 90이 되는 거지. X가 예를 들면 25면 제곱하면 625야. 그럼 62.5라 그러면 아, 시끄러워라. 미안, 이건 mistake야. 62.5는 자연수가 아니지? 너 깜짝 놀랐겠다. 안 놀랐겠지? 가끔 이런 소리가 들려요.
62.5는 자연수가 아니잖아. 그러니까 이런 거는 가능하지 않은 거죠. 뭐 x가 뭐 40이면 x제곱은 1600이지. 1600. 1600 중에서 줄 수 있는 숫자는 16밖에 없는 거죠. 두 자리로 표현하려면 이런 관계식을 생각할 줄만 알면 된다고. 알았지? 그죠? 이해됐지? 뭐가 언제 이걸 쓰라고? 가수가 다른 놈 가수의 두 배일 때 이런 관계식을 떠올려야 된다고, 머릿속으로. 알았지? 그러면 결국 이 문제는 이렇게 계산으로 푸는 게 아니라 아, y의 숫자 모양은 x제곱의 숫자 모양하고 같아. 단지 이렇게 10의 n승 같은 게 붙어가지고 자릿수를 맞춰주려고 붙는 거예요. 자릿수 보정. 오케이? 그래서 결국은 그냥 y는 x제곱의 형태의 그래프 1번을 골라주시면 되는 겁니다. 지금은 식으로 한번 보여준 거지만 실제로는 이거 이 생각보다 이 생각이 더 잘 나야 돼. 물론 식으로 이렇게 보일 줄도 알아야 되지만 이게 자네 머릿속을 지배하고 있어야 됩니다. 알았지? 그럼 일단 업로드 좀 합시다.